예, 신명기 1장 36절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우리가 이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 시작할 때 첫 시간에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칭찬을 받았지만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너희가 첫사랑을, 나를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회복에 관한 시리즈를 쭉 말씀을 나눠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마지막 시간이고 또 사순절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우리 부활주일을 앞둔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님의 고통과 희생과 그리고 그 안에 담겨있는 깊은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우리가 방금 찬송도 불렀지만 십자가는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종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제목을 순종, 주를 향한 온전한 사랑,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회복의 마지막 시간에 사실은 정말 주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는 것의 가장 마지막 관문은 순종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십자가에까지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그 동기가 무엇일까? 물론 우리 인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사랑의 원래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을 때부터 이 구속의 계획이 시작됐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구속의 계획 가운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을 때 그때부터 우리 예수님은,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계획에 순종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순종의 의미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교제 안에 있는 거예요. 그 교제는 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 뜨거운 사랑 가운데 그 순종을 하신 거죠.
우리는 이 순종에 대한 얘기를 하면 구약의 인물 가운데 가장 많이 우리가 들었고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을 기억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바치는 순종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아브라함은 많이 들었는데 사실 우리는 갈렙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듣지는 않는데요. 오늘은 아브라함 얘기 말고 갈렙이라고 하는 인물에 초점을 맞춰서 그 갈렙의 순종의 모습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예표해 주고 있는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도 그 모습을 닮아 마지막 관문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을 회복하는 마지막 관문인 순종의 관문을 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갈렙의 모습은요, 어찌 보면 광야의 한 삶 가운데 순종했던 그 갈렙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광야 같은 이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더 실제적인 도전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 1장 36절 갈렙의 순종을 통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바라보면서 진정한 순종이야말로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마지막 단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렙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완성되는 구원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갈렙이 어떻게 우리에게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 순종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온전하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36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렇습니다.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첫 번째 갈렙의 모습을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보려고 하는데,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순종은 뭐냐면 이겁니다. 불신앙의 광야에서의 온전한 순종이라는 거예요. 불신앙의 광야에서의 온전한 순종. 이 말씀이 뭐냐면 가데스바네아라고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에서 애굽에서 인도해 주셔서 이제 홍해도 건너고, 그리고 한 열흘길 정도만 가면 이스라엘 약속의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많이 왔어요. 이제 얼마 한 며칠 지나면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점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모세가 12지파 한 지파마다 이 대표를 뽑아서 가나안 땅을 염탐을 시키죠. 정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정탐을 하고 온 12명의 정탐꾼 12명 중에 10명은 뭐라고 보고하죠? 그곳에 갔더니 그 사람들, 그 아낙 사람들은 거인이고 이 포도주를 막, 이 포도주가 얼마나 큰지 두 사람이 이렇게 메고 갈 정도고 막 이러면서 그들 앞에 우리는 뭐라 그래요? 메뚜기와 같습니다. 그렇게 절망하면서 이 불신앙의 보고를 하죠. 그런데 그 중에 두 명, 누구예요? 여호수아 갈렙. 예. 이 두 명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신앙의 고백과 그리고 믿음의 고백, 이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그 두 명의 보고를 듣지 않고 10명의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그러한 보고를 듣고 밤새 통곡해서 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시 애굽으로 우리가 돌아가자. 그럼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 10명의 불신앙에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광야의 불순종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불신앙과 불순종의 광야에서 빛이 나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 그런데 여호수아는 굉장히 젊었고 갈렙은 굉장히 나이가 많이 들었죠. 근데 이제 하나님은 특별히 갈렙의 이 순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모세는 이제 이 신명기는 뭐죠? 가나안 땅 이제 들어가기 앞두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율법을 쭉 설명해 주는 게 신명기거든요. 근데 신명기 1장이면 뭐예요? 이제 설교를 막 시작했어요, 모세가. 그런데 그 모세가 설교를 막 시작한 그 앞무렵에 누구를 리마인드 시키냐면 갈렙이라고 하는 인물을 리마인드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갈렙을 뭐로 얘기하는 거예요? 순종의 심벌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것이 뭐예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을 보는 거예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그래서 결국 뭐예요? 갈렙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가데스바네아 이스라엘의 그 불순종의 백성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도 하고 또 은혜를 받기도 하고 또 이런 출애굽과 같은 그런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을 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삶을 통해서. 그러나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면 또 다시 그 문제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원망하고 그리고 문제 앞에서 불순종의 모습과 불신앙의 모습을 보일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삶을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삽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 앞에 서느냐, 그것이 우리의 순종의 모습이냐 아니면 불순종의 모습이냐를 좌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면 결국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보다 불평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기도하는 시간보다 불신앙적인 그런 언어들이 쌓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불신앙 가운데 한가운데서 한 줄기 빛처럼 갈렙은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게 갈렙의 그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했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 성경에는요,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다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조금 바뀌어야 돼요. 갈렙은 여호와께 온전히 순종하였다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 히브리어 원어에 순종하였다라고 하는 말이 말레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말레. 그런데 그게 원래 무슨 뜻이냐면 충만하다 이런 뜻이에요. 충만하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명령을 내리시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차고 넘치라는 뜻이에요. 근데 물론 구약에서 순종하다라고 한 말이 두 단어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 말레라고 하는 뜻이고 또 하나는 샤마라고 하는 뜻이에요. 단어예요. 근데 샤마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쉐마, 들으라라고 하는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순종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같은 뜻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 갈렙의 순종에서 쓴 단어는 그 샤마라고 하는 단어가 아니고 말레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그건 뭐냐면 그 단어를 써서 그 갈렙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 마음이 뭐냐면 온전한 순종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레라고 하는 단어는 충만하다, 흘러넘치다, 가득하다 이런 뜻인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흘러넘치고 가득 차고 충만하기 때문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게 진정한 갈렙의 순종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여러분들 이제 뭐 상관이 명령하면 우리는 복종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어디서 오는 거죠? 두려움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이거 말 안 들었다가는 이게 불이익을 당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군대에서 군인이 상관에게 복종하는 거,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두려움에 기초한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마음이 충만해서 내가 의지적으로 막 순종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순종하고 그런 건 복종이라고 그러죠. 갈렙의 마음은 그런 복종이 아닌 거예요. 두려움을 갖고 있는 그런 복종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아 그래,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야. 그러니까 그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뭐예요? 그 땅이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아름다운 땅이고 축복의 땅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10명의 사람들은 그 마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한 마음이 없으니까 막 보면 우리가 메뚜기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요, 그냥 내가 예수 믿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내가 직분을 맡았으니까 뭐 이래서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셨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이 갈렙의 순종을 탁 핀포인트 해주시는 그 마음의 깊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충만했기 때문인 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그래서 갈렙처럼 충만한 주님을 사랑하는 충만한 마음으로 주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민수기 14장 24절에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수기 보면 14장 24절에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라서, 여기도 온전히라는 말 나오죠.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 갈렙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온전히 따랐던 거예요. 그 마음이 충만했던 거예요.
우리가 순종하려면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미니멈으로 순종하는 것, 그거 말고 온전히 순종했던 그 갈렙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두 번째는요, 우리 갈렙을 봤으니까 이제 우리 예수님을 봅니다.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게 됩니다. 어떤 마음이에요? 역시 온전한 순종이었는데 갈렙이 불순종의 그 땅에서 불순종의 광야에서의 온전한 순종의 모습이었다면 우리 예수님의 순종의 모습은 십자가에 죽기까지의 완전한 순종인 거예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완전한 순종. 불순종의 광야에서 유일한 빛처럼 빛났던 갈렙, 그 갈렙의 순종과 또 우리 예수님의 순종은 또 다른 모습인데요. 그것은 죽기까지 순종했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했던 완전한 퍼펙트한 obedience. 갈렙의 순종은 정말 귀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순종은 불완전한 것이 있어요. 갈렙의 순종이 귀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만, 그러나 갈렙의 순종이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갈렙의 순종은 그 순종을 통해서 구원을 이룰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죽음은, 그 순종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구원을 이루시는 순종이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갈렙의 순종과는 또 비교되는, 대조되는 그런 순종이었고, 그 순종은 완전한 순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실은 이제 토요일이잖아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심 그 사건 가운데 예수님이 이제 금요일 날 운명하시고 토요일은 어떻게 된 날이에요? 토요일에 대한 기록이 없죠. 오늘 우리가 토요일인데요. 그런데 토요일의 기록 중에 빌립보서에 보면 이 예수님께서 이 땅 밑에까지 내려가셨다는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게 뭐냐면 사실은 이 십자가에까지 죽으셨던 그 순종의 그 우리의 뒷모습을 보면 사실은 예수님께서 하늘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예수님께서 땅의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가셨던 경험을 한 날이 언제예요? 토요일이에요.
그날 완전히 주님께서 그 죽음의 밑바닥까지 경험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상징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은 하나님이 경험하실 수 없는 순간까지 하나님이신 그분이 내려오셨다라는 거죠. 그게 진정한 순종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이잖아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 전체가 사실 순종이었지만 그 순종의 절정이 뭐예요? 십자가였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오늘 토요일 날 완전히 죽음의 바닥까지 경험하신 그 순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뭐라 그래요? 마태복음 26장 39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나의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향하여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 이렇게 주님께서 순종으로 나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순종 때문에 우리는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갈렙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 순종은 죽기까지 순종하신 모습입니다. 오늘 이제 사순절 마지막 날, 내일 부활주일인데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는지, 그 순종의 마음은 갈렙의 마음처럼, 갈렙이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했던 그 마음처럼 예수님 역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셨던 그 마음이 충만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이 충만하셨기에 온전한, 완전한 죽기까지 순종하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그 마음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마지막 날, 사순절 마지막 날 주님의 그 십자가를, 은혜를 붙들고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옵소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